낙안읍성에 왔는데 일 인당 사천 원이에요. 구경해볼게요.
분짜리로?
구십 분짜리는 조금 길 것 같은데?
구십 분짜리 없는데? 다 육십 분인데 이거?
저희는 한 시간 코스로 해볼게요.
낙안읍성 민속마을 한 시간 코스. Let's go!
어, 그런가?
음, 그래서 뭐 어떻게 서러
생각보다 엄청 크고 넓어요. 체험장도 있고 맛집도 있습니다. 가서 봐볼래?
퇴장까지 여기로 가야 되나?
우리?
응. 어, shit. Oh my god. Nice! 이거 어렵다.
어렵지. 오, 하나 들어갔네.
나이스. 완전 빵.
지금 나 무시해?
바람 때문에. 어떻게 진 거지 뭐.
안 됐어.
칼 진짜 권장맞게 하자.
아, 이러면 남자애들.
아니면 여기서 그냥 한 바퀴 쭉 돌 수도 있어. 다시.
어, 그래도 되겠다. 시간 많으니까. 하나도 안 보이네.
그래서 마지막 벚꽃입니다.
이제 내일 비 오면 진짜 다 떨어져요.